준비물은 세 가지 색상의 실, 가위, 돗바늘, 4호 코바늘, 그리고 단수 표시링입니다. 먼저 이렇게 바탕색이 될 실을 꺼내온 다음에 매듭을 지어서 코를 잡아줄게요. 코는 총 8코를 잡아줄 건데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렇게 8코를 잡아준 다음에 한 코를 더 올려줄게요. 이건 기둥코라서 보시면 여기 한 코가 있죠? 근데 그 바로 밑에 코부터 떠줄 거예요. 여기 사이에 바늘을 넣고 걸어서 한 코 이렇게 떠주면 짧은뜨기가 되는 건데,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그 다음 코 다시 여기다 떴잖아요. 그럼 이 다음 코에 바늘을 찔러 넣고 한 코 그러면 두 코가 됐죠. 한 코 더 옆으로 가서 이렇게 총 3코를 쭉 떠줬어요. 근데 여기 가운데 부분에 충전 구멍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두 코를 사슬을 잡아줄게요. 사슬을 잡아주고 나서 이 밑에 두 코가 있잖아요. 이 두 코는 바로 건너뛰고 떠주면 되는데요. 하나, 둘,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로 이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사슬로 만든 구멍이 생겨요. 그리고 다시 그 옆에 코, 마지막 코. 마지막 코에는 두 코를 더 떠줘야 해요. 그러니까 총 3코를 떠주는 거죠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떠주고 이제 이 반대편, 그러니까 이렇게 쭉 떠줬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다시 돌아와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마지막 코를 떠준 구멍 바로 옆에 구멍이 있어요. 이 구멍에 바늘을 넣고 한 코, 그 옆에 구멍에 한 코, 그리고 여기 사슬로 만든 구멍이 있잖아요. 이 구멍에 그냥 바늘을 넣고 총 두 코를 떠줄게요.
이렇게 떠줬으면 또 옆으로 이동해서 구멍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 구멍에 하나 해주고 그 옆에 하나, 그러면 처음 코로 돌아오게 돼요. 근데 이 코에는 아까 처음 시작할 때 한 코밖에 안 해줬잖아요. 그래서 총 두 코를 더 떠줄게요. 이렇게 떠주면 첫 번째 단이 완성됐는데 이제 다음 단 바로 떠줄게요. 여기 처음 시작했던 코 있잖아요. 여기에 바로 이제 빼뜨기 하지 않고 총 하나, 둘, 같은 구멍에다가 두 코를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서 준비했던 단수 표시링으로 여기 첫 번째 코에 표시를 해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는 그냥 한 코만, 그 옆에도 한 코 해주면 여기 구멍이 나오게 되죠. 여기는 또 구멍에 넣어서 하나, 둘 해주고 옆으로 가서 하나, 둘 이렇게 떠주면 아까 그 맨 끝에 세 코를 떴잖아요. 그 세 코가 나오는데 그 세 코에는 한 코당 한 개, 짧은뜨기를 두 번씩 해주셔야 돼요. 하나, 둘, 그리고 다음 코에 하나, 둘, 옆에 코에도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하면 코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늘어나죠? 그리고 다시 그냥 쭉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여섯 코를 그냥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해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두 코가 남아요. 이 두 코에는 또 한 코에 두 번씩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하나, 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도 하나, 둘. 이렇게 하면 총 두 단을 떠줬는데 보시면 이 구멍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의 단이 수가 달라요. 보시면 보이시나요? 여기 밑에는 한 단인데 이 위에는 총 두 단이에요. 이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한 단이잖아요. 근데 그 중에 반에만 이 구멍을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양쪽의 길이가 맞아야지 나중에 편물을 완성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개수를, 이 단수를 맞춰주는 작업을 할 건데 일단 이 표시링을 빼고 이제는 코늘림 엄이 없거든요. 그래서 한 코에 한 번씩 해서 반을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이렇게 총 12코를 떠주면 딱 반을 떠준 게 돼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양쪽에 단수가 맞잖아요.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시작과 끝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여기부터. 이제 이 위로 두 단을 더 떠줄 거예요. 계속 한 코에 한 번씩만 뜨시면 되는데 자, 해볼게요. 옆에 보이시죠? 이 코에 바늘을 넣고 하나 시작하는 건데 여기 첫 코에는 단수 표시링을 걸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이제 계속 쭉 해서 두 단을 더 떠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충전 구멍을 기준으로 총 양쪽이 4단씩 되도록 하면 되겠죠? 근데 이렇게 양쪽으로 총 4단이 되도록 떠줬어요. 보시면 구멍을 기준으로 4단, 4단 이렇게 떠졌는데요. 여기 이제 마지막 한 코를 남겼는데 이 한 코부터 실을 바꿔줄 거예요. 바늘을 넣고 이 부분이 될 연두색 실을 가지고 온 다음 한 이 정도를 남기고 잡아주세요. 그리고 감아서 똑같이 짧은뜨기 해줄게요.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줬잖아요. 그러면 여기 첫 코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표시링을 빼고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줄게요.
빼뜨기를 해줬으면 하나, 둘, 셋, 그리고 4개, 사슬을 총 4개 세워준 후에 같은 자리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한 코 해줍니다. 됐죠? 이렇게 첫 번째 잎이 만들어졌으면 두 코를 건너서 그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보시면 하나, 둘 건너고 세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 하나를 주고 감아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줍니다. 이렇게 떠주는 건데 다시 보여드릴게요. 실을 감고 하나, 둘 건너고 세 번째 코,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 한 개 만들고 다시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. 아이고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. 두 코 건너고 한길긴뜨기 뜨고 그리고 사슬 한 코 만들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. 이 방식이기 때문에 이 규칙으로 한 바퀴를 쭉 둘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마지막까지 떠줬어요. 보시면 여기 두 코가 남고 아까 이건 빼뜨기 코고요. 그래서 두 코가 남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사슬코 세웠던 거에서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잎 부분이 완성되는 거예요. 실은 조금 남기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 흰색 실은 남겨두세요. 자르지 마시고 이 실은 안쪽으로 또 숨기고 떠줄 건데 이제는 꽃잎 부분을 떠야 해요. 그러면 여기 마무리한 부분에 넣어서 꽃잎 부분 실을 가져온 다음에 똑같이 잡고 걸어줄게요. 약간 묶듯이 이렇게. 여기 보시면 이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넣어서 묶어줬어요. 이렇게 묶어주셨으면 하나, 둘, 셋! 세 개 떠주고 이 안쪽에 남은 실들은 한꺼번에 잡아서 같이 떠줄게요. 여기 들어갔던 구멍에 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, 다시 둘, 아이고, 셋, 넷. 그러니까 보시면 총 5개의 한길긴뜨기가 된 거예요. 기둥코 포함해서. 이 실을 약간 이렇게 넉넉하게 뺀 다음에 처음에 기둥코 한 거 보시면 기둥코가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세 번째 코거든요, 이게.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찔러서 앞에서 뒤로 찌른 다음에 이 실을 걸고 당겨서 빼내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 동그랗게 오므라들어서 약간 꽃잎처럼 보여요. 이렇게 해주시고 하나, 둘, 셋. 세 코를 떠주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실 감아서 이번에는 여기 다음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이렇게 한길긴뜨기 사이에 그 사슬 만들었던 구멍 거기에 바로 넣어서 하나, 다섯. 이렇게 5개가 됐으면 다시 실을 조금 빼놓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 맨 위 사슬에 바늘을 넣은 다음에 이 실을 당겨와서 이렇게 오므라들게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하나, 둘, 셋! 사슬 3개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시 또 다음 여기 보이시죠? 한길긴뜨기랑 한길긴뜨기 사이 이 부분에만 이렇게 꽃봉오리를 쭉쭉 만들어주시면 돼요.
네, 보시면 저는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왔는데요. 이렇게 꽃봉오리 마무리하고 다시 하나, 둘, 사슬 3개 만든 다음에 첫 여기 사슬 보이시나요? 여기 처음에 사슬 하나, 둘, 세 개 만든 것 중에 첫 사슬에 넣고 빼뜨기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실도 별로 안 길게 남기고 잘라주세요. 그러면 이제 꽃 무늬는 다 떴고요. 이제는 흰색 실로 그 몸체 길이에 맞게만 떠주시면 돼요. 보시면 여기 빼뜨기로 마무리하면서 끝났잖아요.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고 한 코를 올린 다음에 이제 짧은뜨기를 쭉 해줄 거예요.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기둥코 하나 한 개 짧은뜨기가 하나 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건너서 그 옆에 사슬로 만든 줄에 하나, 둘 이렇게 짧은뜨기 두 개 해주고 여기 위에 보이시죠? 총 3개의 사슬을 줬는데 첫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, 다시 사슬 줄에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해주고 다시 또 하나, 다음 코에 두 개, 이 규칙으로 쭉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다 떠줬고요. 그러면 여기 맨 처음에 만들어줬던 사슬 있잖아요. 이 밑에는 묶은 코고 그 위에 사슬이 첫 코이기 때문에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몸통 부분이 떠진 거예요. 이렇게 끼워볼게요. 여기 안에 실이 정리가 안 돼서 구멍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 정도면 맞는 거거든요. 여기 이 선이 약간 이렇게 남는 게 열 때 편하긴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얘는 잘라서 실 정리를 해줄게요. 근데 실 정리하기 전에 이제 뚜껑 바로 뜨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뚜껑 뜨는 방법은 솔직히 엄청 간단해요. 그냥 저 몸통 뜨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데 동일하게 8코 잡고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8코 잡았죠? 그러면은 사슬 한 코 세우고 바로 그 밑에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 코 떠준 후에 그 옆에 코로 하나, 둘, 셋, 뜨고 마지막 코잖아요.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 3번, 하나, 둘, 셋. 3번 할 때 약간 방향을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하시면 더 뜨기가 수월합니다. 이렇게 떠주시고 이제 이 밑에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쭉 한 6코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 처음 코 있잖아요. 이 코에 짧은뜨기를 2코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단이 완성된 건데, 여기 처음 떴던 코 있잖아요. 이 코에 이제 빼뜨기 하지 않고 바로 가시는 거 아시죠? 이 코에다가 하나, 둘, 총 2코를 떠줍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단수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코에 단수 표시링을 해주고 이제 6코를 그냥 쭉 뜬 다음에 그리고 여기 또 끝에 3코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 3코는 한 코에 2번씩 짧은뜨기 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하나, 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도 하나, 둘, 돌려서 하나, 둘, 그리고 다시 6코, 그냥 한 코에 한 번씩. 이렇게 6코를 떠주고 나면 마지막 코, 그러니까 이게 첫째 코 기준으로 총 2코가 남거든요. 그래서 이 2코는 한 코에 2번씩 짧은뜨기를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코 늘림이 다 끝나고, 이 뚜껑 같은 경우에는 본체, 그 몸체처럼 그 구멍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반 맞추지 않고 쭉 떠줄 거예요. 이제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로 쭉 뜨시면 되거든요. 이거 표시하는 건 잊지 마시고 떠주세요. 근데 이거 뜨실 때 정확히 딱 몇 단 뜬다기보다는 직접 이렇게 에어팟에 끼워보면서 뜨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왜냐면은 사람마다 이 손땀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5단을 떴다고 해도 직접 하시는 분들이 5단이 너무 클 수도 있고 또 너무 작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직접 맞춰보시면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총 5단을 떠줬고요. 빼고 이제 실은 조금 넉넉하게 자를게요. 왜냐면은 이 뚜껑과 몸체를 이어줘야 하기 때문에 이 실로 돗바늘로 돗바늘을 끼워서 여기 마무리는 이렇게 해주고, 이 코 보이시죠? 여기 다시 넣어서 이런 식으로 저는 마무리해줘요. 그러면 조금 그래도 단 차이 때문에 약간 울퉁불퉁하긴 한데 그나마 이게 조금 깔끔한 느낌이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마무리한 다음에 여기 뒤쪽에다가 이제 이어줄 거예요.
그래서 이렇게 실을 이동시킨 다음에 보고 여기 보시면 같은 부분이 있잖아요. 이 부분에 넣어서 꿰매줄게요. 네, 이렇게 한 이 정도 길이를 꼬매줬어요. 이제 안쪽으로 실을 넘기고 마무리는 케이스를 벗겨서 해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귀여운 tulip 무늬 에어팟 케이스를 완성했습니다.